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함께 읽습니다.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아멘. 오늘은 여호와로 말미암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읽은 말씀은 한나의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내용이, 한나의 기도 내용이 이전과는 사뭇 다릅니다. 여러분, 이전에 한나는 어떠한 기도를 했습니까? 사무엘상 1장 10절 말씀에 보니까 한나가 이러한 기도를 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마음이 괴로워서 통곡으로 또 몸부림치며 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전의 기도는 이렇게 고통과 괴로움으로 인한 탄식 기도였습니다. 불임으로 인해서 또 브닌나의 괄시와 핍박으로 인해 몸부림치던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 한나가 하는 기도의 내용이 180도 뒤바뀌어 있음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2장 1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한나의 기도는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감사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충만해 있습니다. 이전과는 전혀 다른 기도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한나의 기도가 이렇게 극적으로 바뀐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마음이 즐거워하고 그렇게 고통스럽던 마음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내 뿔이 높아지고 내 입이 크게 열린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놀라운 변화의 근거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데 누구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 내 뿔이 높아졌는데 누구로 말미암아 높아졌습니까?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습니다. 뿔이 높아졌다는 말은 승리했다는 말입니다. 상황이 역전됐다는 말입니다. 삶의 반전이 이루어졌다는 말입니다. 내 입이 크게 기뻐하고 찬양하는데 누구로 말미암아 그렇게 되었습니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 불임이었는데 사무엘을 낳게 되고 모든 환난과 핍박에서 벗어나게 된 이 모든 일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모두가 하나님의 섭리임을 고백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한나의 기도를 보면 우리 신앙의 근거가 무엇이어야 하는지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의 근거는 하나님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 누구 때문입니까? 하나님 때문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이유 하나님 때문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돌보며 봉사하는 이유 하나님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이유 하나님 때문인 것입니다. 내일이면 맥추 감사주일을 우리가 지키게 됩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감사하십니까? 우리가 소유가 많아져서 감사합니까? 이전보다 정말 하는 일이 잘 되어서 감사합니까? 물론 그것도 감사의 중요한 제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감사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반년 동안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감사의 근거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은 즐거워할 수가 없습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지 아니하면 우리의 뿔은 높아질 수가 없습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지 않으면 우리의 입은 크게 열릴 수가 없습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지 않으면 우리는 감사할 수 없고 여전히 탄식과 고통과 수치로 몸부림치는 그러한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상 바라보지 마십시오. 사람 바라보지 마십시오. 환경 의지하지 마십시오. 세상을 근거로 삼는 삶은 얼마 가지 못합니다. 거기에는 탄식과 비통과 몸부림치는 기도만 있을 뿐입니다. 나 자신도 바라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의 경험과 지혜와 능력을 근거로 삼는 삶 또한 얼마 가지 못합니다. 아니, 아예 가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근거로 삼는 삶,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시면, 그 하나님이 내 삶의 근거가 되시면 거기에는 기쁨이 흐르고 감사가 넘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내 삶과 신앙의 근거로 삼아서 기쁨과 감사와 은혜로 충만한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인생이 180도 바뀌게 된 한나는 이제 인간의 삶을 역전시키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5절 말씀에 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도다. 8절 말씀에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신다. 또 8절 말씀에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려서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신다. 놀라운 상황의 변화, 역전의 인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 믿는 자들의 인생을 역전시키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성경에 보니 여호와로 말미암아 인생이 역전된 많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요셉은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애굽의 총리까지 오르게 됩니다. 그의 인생이 정말 역전된 것입니다. 모세는 현상수배범으로 도망치던 신세였습니다. 미디안 광야에 숨어 살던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끄는 지도자로 그의 인생을 변화시키셨습니다. 다윗은 양치기 목동이었습니다. 전쟁에도 나갈 수 없는 일곱 아들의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목동 막내 다윗이 이스라엘을 이끄는 왕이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에서 총리가 되어 그의 삶이 역전되었습니다. 베드로는 물고기 낚는 어부에서 사람 낚는 어부로 그의 삶이 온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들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삶이 역전된 사람들, 180도 변화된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언젠가 배우 최강희 씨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최강희 배우는 아주 어릴 때 데뷔해서 지금까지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배우입니다. 항상 밝을 줄만 알았던 이 배우가 10대 시절에는 큰 우울증을 앓았다고 합니다. 꿈이 없었고 오늘 죽나 내일 죽나 항상 공허하고 자존감이 낮아 자해도 하고 술 담배를 달고 살았던 그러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속도 모르고 선행천사니 기부천사니 엉뚱 매력이니 이렇게 칭송을 하고, 이런 양가적인 모습이 자신을 더 괴롭게 하고 더 깊은 나락으로 떨어뜨렸다 말했습니다. 그런 천사 본 적 있습니까? 봉지에 술 담아와서 손 덜덜 떨면서 방구석에서 혼자 술 마시는 천사 본 적 있습니까? 행여 누가 볼까 몰래 숨어 담배 피며 인생의 공허를 달래는 그러한 천사를 본 적 있습니까? 자신이 그러한 삶을 살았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어느 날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는데 성도들 통성기도에 갑자기 눈물이 주르륵 흐르더니 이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한나가 몸부림치며 했던 그 기도와 같이 탄식으로 가득 찬 기도, 울며 불며 몸부림치는 기도가 흘러나온 것입니다. 그 기도 후에 최강희 배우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기도가 하나님께 잘 도착한 것 같아요. 그 기도가 하나님께 잘 도착한 것 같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그녀의 삶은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기대하는 삶으로, 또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하는 삶으로 그의 삶이 역전되었습니다. CBS 새롭게 하소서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십니다. 역전시키십니다. 무지렁이 인생에서 세상 무엇보다 값있고 귀한 존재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십니다. 탄식밖에 할 수 없는 기도에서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기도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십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새로운 삶, 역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근거로 삼는 인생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의 기도에 이어서 한나는 여호와의 주권에 대한 찬양, 하나님의 그 권능에 대한 찬양과 감사의 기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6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이 그 내용인데요. 6절 말씀에 보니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신다. 생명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리는 기도입니다. 6절 말씀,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신다. 하나님은 죽음 후의 세계까지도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내용입니다. 7절 말씀에 보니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신다. 생사화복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리는 기도입니다. 7절 말씀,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 세상의 질서와 권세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그러한 기도입니다. 8절 말씀, 땅에 기둥을 세우고 세계를 그것 위에 세우셨도다. 세상의 창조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선포하는 기도입니다. 9절 말씀, 거룩한 자들을 지키시고 악인을 잠잠하게 하신다. 선악의 기준이, 그 판단이 하나님께 있음을 선언하는 기도입니다. 10절 말씀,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뜨려 심판하시고 세우신 왕에게 힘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신다. 이 모든 세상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확신하는 그러한 기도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권능이 미치는 곳은 실로 다양합니다. 한나의 기도를 통해 보는 하나님의 주권과 그 주권이 미치는 영역은 너무나도 다양하고 넓게 퍼져 있습니다. 먼저 이 창조 세계에 하나님의 주권이 미칩니다. 또한 세워진 나라들과 그 나라들의 정세 속에 하나님의 주권이 미칩니다. 한 개인의 삶과 생사화복에도 하나님의 주권이 미칩니다. 경제, 사회, 문화, 정치, 제도, 예술 등등에 하나님의 주권이 미칩니다. 그리고 죽음과 그 이후의 세계까지 하나님의 주권이 미칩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지 않는 곳이 하나도 없음을 오늘 한나의 기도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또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는 말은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통치하에 있다는 개혁주의 신학에서 두드러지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아브라함 카이퍼는 영역 주권이라는 말을 사용했는데 하나님의 주권이 삶의 모든 영역에 미친다는 내용입니다. 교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학술 분야 할 것 없이 세상의 다양한 영역에 하나님의 주권이 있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모든 영역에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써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야 한다는 그러한 말입니다. 제가 이발하러 근처 미용실을 다니는데요. 그곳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찬양이 흘러나옵니다. 머리를 만지는 사장님은 늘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십니다. 저뿐 아니라 다른 손님들과 대화할 때도 그분은 항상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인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찾아오는 손님들에게 그 사랑과 은혜를 나누고 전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지금 이 미용실에, 이 작은 곳이지만 이 미용실에 하나님의 주권이 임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여기에 펼쳐지고 있구나, 그 권세와 능력이 여기에 나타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서울에, 은평구에 있는 작은 매장이지만 이곳에 하나님의 주권이 임재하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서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우리는 다양한 장소에 서 있습니다. 다양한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직장도 하는 일도 제각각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은 우리가 서 있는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주권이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책임과 의무를 가지고 내가 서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한나는 하나님의 주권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가시적이고 비가시적인 모든 영역에 임하는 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와 같이 우리가 서 있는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성도, 하나님 허락하신 삶의 영역에 삶의 주권을 선포하는 우리 은평교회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한나의 기도는 믿는 자의 삶을 역전시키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 후에 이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기도로 이어지는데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나에게서 너에게로, 너에게서 세계 만물로, 세계 만물에서 하나님으로까지 그 기도가 확장되어 감을 보게 됩니다. 기도의 영역이 나로 시작해서 하나님으로까지 점차 확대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도 그 지경이 날마다 확장되고 넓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대 교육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코메니우스는 대교수학을 정립한 사람인데요. 그는 점진적 교육을 이야기하면서 강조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육은 자연 법칙을 따라야 한다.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가까운 것에서 먼 것으로, 구체적인 것에서 추상적인 것으로, 일반적인 것에서 특수한 것으로, 부분에서 전체로 나아가야 한다. 학생들 향한 교육이 점진적으로 확대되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한나의 기도가 그러하듯 저와 여러분의 기도 또한 그러해야 합니다. 나를 향한 기도에서 시작해서 너를 향한 기도로 확장되어야 합니다. 너를 향한 기도에서 우리를 향한 기도로 넓어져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기도에서 나라와 민족과 세계를 향한 기도로 그 지경이 넓어져야 합니다. 기도의 길이와 넓이와 높이와 깊이가 확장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도 이렇게 점진적으로 확산되어 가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해 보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루살렘으로 시작해서 온 유대까지, 온 유대에서 사마리아까지, 사마리아에서 땅끝까지 성령의 능력이 확산되어 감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감사의 계절에 하나님을 신앙의 근거로 삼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해서 우리의 인생을 역전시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의 이 세상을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감사하며 비가시적인 사후의 세계까지도 다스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악을 물리치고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신앙, 이렇게 감사의 지경이 넓어지고 기도의 지평이 확산되는 그러한 신앙, 그러한 신앙으로 오늘 하루 승리를 이끌어가는 우리 은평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근거로 삼는 우리의 삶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역전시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주권, 세상 모든 영역에 미치는 하나님의 주권에 감사하며 악을 물리치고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신앙, 그래야 해서 우리의 기도와 감사가 날마다 넓어지고 확장되고 확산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 되기를 위해서 또 각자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